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를 통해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잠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또 권능이 풍성하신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살아계신 주님 앞으로 또 말씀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주님께서 친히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 각자의 마음속에 생생하게 말씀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직 주님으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온전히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을 살아계신 주님의 손에 온전히 맡겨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를 통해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은 모든 그리스도인 성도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이 말씀은 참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활력을 주고 또 힘을 주는 말씀입니다. 이제 빌립보서 말씀은 모든 권면을 끝내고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소식과 인사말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 안에 갇혀 있었고 자유롭게 활동할 수 없었지만 그는 여전히 기뻐하였고 만족하였으며 감사하는 가운데 이 말씀을 기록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복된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이 과연 자신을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무엇을 할 수 있었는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또한 오늘 우리 안에 동일하게 살아계시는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길로 나아가야 할 것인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시간을 주관하시고 친히 은혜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빌립보서 4장 10절과 11절 말씀부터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주를 크게 기뻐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돌보려 하는 것이 이제 마침내 다시 활기를 띠었기 때문이라. 너희가 그것을 위해 또한 염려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거기에 만족하는 것을 내가 배웠노라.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을 향한 모든 권면의 말씀을 끝마친 사도 바울의 소식과 인사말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크게 기뻐하였다고 하였는데 그 이유는 빌립보 성도들이 한동안 사도 바울을 돕지 못하였다가 이제 다시 바울을 돌보고 지원하려는 그러한 일들이 새롭게 시작되고 활기를 띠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빌립보 성도들은 그동안 바울을 염려하고 어떻게든 돕고자 하였지만 여러 가지 상황이 쉽지 않았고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당시에는 온라인 송금도 없고 기프티콘도 없고 또 로켓 배송도 없으니 바울에게 무엇인가를 보내주고 싶어도 누군가가 직접 가서 바울을 찾아내고 만나서 전달해 주어야만 했는데 바울이 언제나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며 사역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를 찾아가서 만나서 돕는 일도 쉽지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꼼짝을 못하고 있으니 오히려 성도들의 입장에서는 그를 돕고 돌보고 무엇인가를 보내주기가 쉬워졌을 것입니다. 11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궁핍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어떤 처지에 있든지 거기에 만족하는 것을 배웠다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바울이 실제로 궁핍하지 않았다는 뜻이 아니라 궁핍한 상황 속에 있는 것은 맞지만 자신은 어떤 처지에 있든지 언제나 거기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법을 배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계속해서 이어지는 12절과 13절 말씀도 번갈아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비천한 데 거하는 것도 알고 풍부한 데 거하는 것도 알아. 어디서나 모든 일 가운데서 배부르게 지내는 것과 배고프게 지내는 것, 풍부하게 지내는 것과 궁핍하게 지내는 것을 다 배웠노라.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네, 사도 바울은 이 말씀과 같이 먼저 풍부한 데 거하는 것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고 예루살렘에서 가말리엘이라는 율법 박사 밑에서 교육을 받으며 자라날 만큼 좋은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는 배부르게 지내는 것과 풍부하게 지내는 것, 여유롭게 지내는 것이 어떠한 삶인지를 잘 알았습니다.
또한 그는 이 말씀처럼 비천한 데 거하는 것, 배고프게 지내고 궁핍하게 지내는 것이 어떠한 삶인가를 잘 배웠습니다. 우리 잠시 고린도전서 4장 말씀으로 가셔서 고린도전서 4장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번갈아 읽어보시겠습니다. 지금 이 시각까지도 우리는 굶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일정한 거처가 없고
또 우리 손으로 일하면서 수고하며 욕을 먹으나 축복하고 핍박을 받으나 그것을 참으며
비방을 당하나 간절히 권면하노니 우리는 이날까지 세상의 오물같이 되었고 모든 것의 찌꺼기가 되었느니라. 네, 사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던 이 순간에도 굶주리고 목마른 상태에 있었고 헐벗고 매를 맞았으며 일정한 거처가 없이 자리를 늘 옮겨 다녀야 했습니다. 바울이 천막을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것처럼 그는 언제나 자기 손으로 일하면서 수고하였고 많은 고난과 오해와 비방 가운데 주님을 따르고 성도들을 섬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는지 자랑하려고 이 말을 쓴 것이 아니라 고린도 성도들을 권면하고 타이르기 위해서 참된 제자의 삶, 주님을 따르는 성도의 삶의 본을 제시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우리 함께 이번에는 고린도 후서 말씀으로 가셔서 고린도 후서 11장 23절부터 29절까지 말씀 번갈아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사역자냐? 내가 어리석은 자처럼 말하지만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더욱 넘치도록 하고 매도 지나치게 맞고 감옥에도 더 자주 갇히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내가 유대인들로부터 40에서 하나 뺀 매를 5번 맞았고
세 번 몽둥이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을 당하여 한 밤과 한 낮을 깊음 속에 있었으며
자주 여행하면서 무리들의 위험과 강도들의 위험과 내 동포로 인한 위험과 이교도들로 인한 위험과 도시에서의 위험과 광야에서의 위험과 바다에서의 위험과 거짓 형제들 가운데서의 위험을 당하였고
지치고 아프며 여러 번 밤을 새우고 굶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금식하며 추위를 당하고 헐벗었노라.
밖에 있는 그
일들 외에도 날마다 내게 닥치는 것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들을 위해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냐? 누가 걸려 넘어지면 내가 애태우지 아니하느냐. 네, 이 말씀과 같이 사도 바울은 비천한 데에 거하고 배고프고 궁핍하게 지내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고난들은 사도 바울이 범죄를 저질러서 형벌을 받기에 마땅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당한 것이 아니었고, 다만 그리스도의 사역자로서 주님을 섬기다가 당하게 된 일들이었습니다. 오늘의 빌립보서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러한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한 가지를 배웠다고 하였는데, 그것은 바로 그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거기에 만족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떠한 상황이나 환경이나 외부적인 요인들 때문에 만족하고 기뻐하고 화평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처지에 있든지 어떤 상황이나 어떤 환경이나 어떤 외부적인 요인들이 있든지 상관없이 그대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처럼 언제 어디서나 오직 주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초월하고 뛰어넘고 능가하는 기쁨과 만족으로 오직 주님으로 인한 풍성한 화평을 누리고 안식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은 바로 이러한 사도 바울이 궁핍한 상황 속에서도 만족한다는 말씀의 흐름 속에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빌립보서 말씀으로 돌아오셔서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일반적으로 이 말씀은 이러한 말씀의 문맥과 상관없이 단독적으로 개별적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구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 자체가 너무나 강력한 긍정의 에너지를 품고 있고 한편에서 위로가 되기도 하고 또 힘이 되기도 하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문맥에서 떼어내서 따로 이해하려고 한다면 사실 이해가 잘 안 되는 말씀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 그렇다면 그는 어찌하여 그 강력한 능력으로 당장 로마 감옥에서 나오지 않은 것인가 하고 의문을 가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과연 여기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어떤 일을 어디까지 할 수 있다는 것인가 질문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초능력이나 초자연적인 기적들을 떠올릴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세상과 역사를 바꾸는 대단한 혁명과 개혁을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문맥에 따라서 이 말씀을 살펴보면 사도 바울은 어떠한 상황을 바꾸거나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바꾸어 언제 어디서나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궁핍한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가 있고, 가난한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가 있고, 배고픈 중에도 화평할 수가 있고, 비천한 중에도 만족할 수 있는 상태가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가능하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송두리째 변화시키는 초자연적인 역사는 왕들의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주님께서 친히 행하실 것입니다. 그 전까지 주님께서는 자신의 선한 기쁨에 따라 우리 안에서 일하사 우리가 주님의 뜻을 원하게도 하시고 행하게도 하시며 모든 상황 가운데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처럼 모든 상황과 여건을 초월하는 놀라운 화평과 기쁨과 만족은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이자 진정한 기적입니다. 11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사도 바울은 자신이 궁핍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였는데, 여기에서 궁핍이라는 단어를 영어로 보시게 되면 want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것을 원하다, 원한다 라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의 의미처럼 사람이 궁핍하다는 것은 무엇인가를 간절히 원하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실제로 많은 것이 부족한 궁핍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외에 다른 무엇인가를 더 원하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그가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인해서 완전히 만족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너무나 잘 아시는 시편 23편 말씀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시편 23편 1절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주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윗은 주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나에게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여기에 나타난 부족함이라는 단어를 영어로 보시면 우리가 방금 빌립보서에서 보았던 그 동일한 단어인 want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선한 목자이신 주님으로 인해서 완전히 만족하였고 부족함이 없었으며 더 이상 다른 무엇인가를 원하지 않는 상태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다윗의 상황이 항상 풍족했거나 모든 환경이 평탄했기 때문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시편 23편 4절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참으로 그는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다닐 때가 많았습니다. 다윗이 요나단을 향해서 나와 죽음 사이에는 단 한 걸음만 있느니라 라고 말했던 것처럼 그는 언제나 죽음의 위험과 가능성 가운데 있었습니다. 또한 시편 23편 5절 말씀처럼 그는 언제나 많은 원수들의 눈앞에서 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다윗의 원수들을 다 없애주신 것이 아니라 다윗의 원수들 앞에서 다윗에게 풍성한 음식을 베풀어 주셨고 넘치는 잔처럼 그의 마음을 은혜로 가득 채워 주셨습니다. 이처럼 다윗이 누렸던 만족은 사도 바울의 만족과 같이 오직 주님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주님을 나의 목자라고 불렀고 사도 바울은 주님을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라고 불렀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친히 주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함께 요한복음 15장 말씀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잘 아시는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그 안에 거하면 바로 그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 없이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이 구절은 오늘의 말씀인 빌립보서 4장 13절과 짝을 이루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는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힌 힘겨운 상황, 약하고 궁핍한 상황 속에서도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오히려 더욱 기뻐하고 감사하고 만족하였는데, 이것은 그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처럼 주님께 붙어 있었기 때문이고 주님께로부터 오는 강한 힘을 계속해서 공급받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 함께 요한복음 15장 11절 말씀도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 일들을 말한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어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주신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바로 주님의 기쁨이 제자들 안에 머물러 있어서 제자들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을 향해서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는 그 길 가운데서도 기쁨으로 충만해 계셨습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의 기쁨과 만족은 오직 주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우리의 기쁨과 안식과 화평과 만족을 외적인 상황을 통해서 얻으려고 한다면 우리는 이 메마른 광야를 지나면서 결코 만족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전도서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사람의 눈은 보는 것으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재물로도 만족하지 못하며 은과 풍요와 소득의 증대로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한치 앞을 내다보면서 이것을 가지면 만족하겠다 생각하고 이 일이 잘 풀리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진 뒤에도 우리는 여전히 공허하고 기뻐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선한 목자이신 주님으로 만족하였습니다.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만족하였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주님으로 인한 오직 주님으로 말미암은 모든 것을 초월하고 뛰어넘는 놀라운 기쁨과 만족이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기쁨과 안식과 만족과 감사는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과 붙어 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만족할 수 있고, 주님과 떨어져 있다면 어떤 좋은 환경 속에서도 공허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나아갈 길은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오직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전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이시고 포도나무이시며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안에 충만하시고 풍성하시기를 원합니다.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